네, 안녕하세요. 웅대장입니다. 캠핑을 나와 있고요. 서해안의 한 섬의 소나무숲. 오늘은 치킨 요리를 해보겠습니다. 바로바로 비어캔 치킨입니다. 자, 오늘 만들어 볼 비어캔 치킨의 준비물은요, 닭이 필요하겠죠. <laughs> 캔 맥주, 예, 숯으로 만들 장작. 어, 시즈닝은 여러가지 하는 방법이 있는데 오늘 카레가루로, 아, 그리고 올리브유, 닭, 캔 맥주, 철판, 양념, 장작 이렇게 되겠습니다. 이제 가장 먼저 할 일은 숯을 만들어야 돼요. 일단 불을 떼도록 할게요. 이 참나무 장작이고요. 솔방울과 요거, 요거면 충분해요. 오씨, 아이 깜짝이야. 오, 됐습니다. 종이 위에 솔방울을 넣고 <laughs> 오, 역시 선풍기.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. 내가 또 치고 빠지고 잘하지. 연애할 때도 또 치고 빠지고 밀고 당기고. 아! 연기! 아, 눈 매워. 제가 이제 불을 지배하게 됐습니다, 여러분. 파이어! 불을 지배하는 자! 그죠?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? 저의 이 조종에 의해서 이 불길이요. 자, 이제 이렇게 장작에 불을 어, 완벽하게 붙였고요. 이제 숯이 만들어지는 동안 아, 저는 닭에다가 시즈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꼬끼요! 아주 튼실한 이 엉덩이. <laughs> 깨끗하게 씻, 씻어진 닭. 그 양념을 만들기가 어려우니까 저는 그냥 카레, 카레가루로 시즈닝을 먼저 하고, 그리고 기름. 우우. 볼게요. 아, 생각보다 엄청 잘 붙는데요? 날개 겨드랑이 사이도 마사지 마사지 손끝까지 똑 똑 똑. 아, 시원하시죠? 허벅지 안쪽 은밀한 것까지 주물주물주물주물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골고루 이렇게 카레가루가 음, 줘야 예, 노릇노릇 골고루 또 됐어. 야, 뭔가 그럴듯하지 않습니까? 외국 요리 프로그램에 나오는 그런 비주얼 아닙니까? 와, 완벽한 시즈닝. 아, 숯은 엄청 잘 만들어지고 있어요. 자, 요거는 삼분의 일 정도만 있어도 되니까 마늘을 저는 요 캔에다가 넣을 예정인데요. 그, 근데 이왕이면은 으깨서 넣겠습니다. 으깨서. 셰프들처럼. 오케이, 오케이. 이렇게, 이렇게 으깨서. 아, 자, 아, 다섯 개. 아, 마늘 다섯 개 넣고요. 드디어 맥주와 치킨이 만나는 순간입니다. 자, 환경 호르몬 예방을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씌워서 구멍만 이렇게 내가지고, 자, 시즈닝이 잘 된, 예, 꼬꼬댕양 맥주군과 합체! 총구를 잘, 아, 똥꼬가 더 찢어져야 될 것 같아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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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디어 합체가 됐습니다. 짠짠. 준비 끝! 아, 숯이 아주 잘 만들어졌네요. 기가 막히네. 닭 있는 쪽에 바로가 아니고 사이드에서 이렇게 어, 숯을 양쪽으로 갈랐고요. 이렇게 해서 자, 드디어 빰빰 빠라바라밤 빰빰 빰 드디어 닭이 올라갔습니다. 그냥 이대로 하면 당연히 안 익겠죠. 그래서 얘를 뚜껑을 덮어야 됩니다. 자, 드디어 드디어 들어갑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어, 익을 때까지 여유있게 한 시간 반 기다릴까요? 여러분 들어보세요. 연기 솔솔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? 이 틈에서? 뭔가 되고 있나봐요. <laughs> 익고 있나방. 되고 있나방. 맛있게 익어가고 있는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. 이 훈연에 의해서 닭 기름이 쭉 빠지면서 숯에 달궈진 철판에 떨어져서 하고 이 지글지글 끓는 소리. 자, 여러분, 길고 긴 시간이 흘렀습니다. 과연 제가 처음으로 만든 비어캔 치킨은 잘 됐을지 모르겠지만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름이 쭉 빠졌고요. 자, 닭만 꺼내서 오! 야, 비주얼은 뭐 <gasps> 안에까지 완전 잘 익었어.
<laughs> 맛있다. 음, 완전 잘 익었어요. 음, 간도 진짜 잘 됐어요. 우와, 대박. 어, 그냥 살이 그냥 쭉쭉 떨어져요. 와, 와. 껍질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기름이 쫙 빠져가지고 진짜 맛있다. 그리고 이 겉에 시즈닝을 했잖아요. 카레랑 허브솔트로 바삭하고 진짜 맛있어, 껍질. 음, 이거, 우와, 어떡합니까, 여러분? 자, 우리 꼬꼬댕냥이 치킨군을 만나서 이렇게 변신을 했습니다. 환골탈태. 자, 요렇게 여러분, 요렇게 색깔이 기가 막히게 나왔습니다. 그 여기서 기름이 떨어지는 소리가 그렇게 좋았던 것 같아요. 우와! 아! 우와! 아! 우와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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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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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, 내다. 아, 열심히 만들었는데 이게 뭐야? 에이씨. 닭을 살리기 위해서 조금 더 잘 만들어 놓고 막판에 이게 뭐예요? 다 된 밥에 코 파트린다는 말이 이런, 이런 상황에서 나오는 거구나.